네가 울면 나도 운다. 윤갑 강철이 이 여리의 손에서 무언가를 느끼며 흔들리는 장면은 시청자들의 감정을 강하게 자극했다. 강철이는 슬픔이라는 인간적 감정을 완전히 거부하던 존재였다. 그러나 윤갑의 몸에 오래도록 머무르며 감정을 견뎌야 했고 결국엔 그것에 무너져가고 있는 듯 보였다. 무너짐의 시작을 보여주는 회차였다. 동시에 여리의 신기가 깨어나는 진짜 기점이기도 하다. 겉으로는 점점 무너지는 강철이, 그러나 속으로는 날카롭게 연산하고 있었던 여리. 겉과 속이 완전히 엇갈리는 인물들의 윤갑의 몸에 빙의된 강철이는 중전 박씨와 이정왕 앞에서 전혀 다른 모습을 보인다. 이전에는 눈빛만으로도 궁인을 제압하던 그가 중전 앞에서 잠시 머뭇거리는 장면이 나온다. 이를 두고 시청자들은 강철이 감정이 생긴 것 아니냐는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그러나 이는 단순한 감정 변화가 아니다. 강철이는 여리의 손길에서 느껴지는 기억, 즉 윤갑의 기억 조각의 영향을 받고 있다. 이 장면은 윤갑의 기억이 여전히 남아있으며 강철이와 융합 중이라는 복선이자 암시다. 윤갑의 영혼 일부가 아직 육체에 남아있고 강철이와 투쟁 중이다. 여리와의 연결점이 바로 그 윤갑의 정서다. 여리가 경귀석을 꺼내어 강철이를 쫓는 장면이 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강철이는 제압되지 않고 오히려 분노하며 뒷걸음질만 친다. 이 장면은 매우 의미심장하다. 우리가 알고 있던 경귀석은 단순한 호신용 부적이 아니었을 가능성이 있다. 넙덕이 남긴 마지막 유산. 그 경귀석은 단지 강철이를 쫓는 힘만이 아니라 강철이의 진실을 드러내는 힘을 가졌을지도 모른다. 경귀석은 진실을 반영하는 거울 역할을 한다. 여리가 이 돌을 강철이에게 들이댈 때마다 강철이는 자신도 모르게 윤갑의 기억에 휘말린다. 가장 강렬했던 장면은 팔척귀가 등장한 대목이었다. 이전까지는 실루엣으로만 등장하던 팔척귀가 드디어 모습을 드러냈고 그 앞에 강철이는 처음으로 진심 어린 공포를 느낀다. 하지만 이 장면, 단순한 퇴마 장면으로 보기 어렵다. 팔척귀는 단지 공포의 대상이 아니라 왕실의 과거를 알고 있는 산증인 같은 존재로 보인다. 그 눈빛엔 분노보다 더한 원한, 그리고 슬픔이 있었다. 팔척귀는 단순한 악귀가 아니다. 그는 왕실에 의해 죽임당한 원혼으로 선왕의 죽음과 관련된 실체일 수 있다. 이는 원자광의 병의 원인과도 연결된다. 이정왕은 이번 회차에서 다시 한번 왕과 인간 사이의 딜레마를 겪는다. 아들 광희의 병세가 악화되자 드디어 여리와 강철이를 권래로 불러들이기로 결심한다.
이는 그의 정치적 신념을 스스로 꺾는 일이자 신과 인간의 경계에 발을 들이는 위험한 선택이다. 여기서 중요한 복선이 등장한다. 왕이 몰래 읽던 문서들 중에는 선왕의 비망록이 있었고 그중 일부 문장이 여리의 조모 넙덕을 지목한다는 암시가 등장했다. 선왕의 광증은 넙덕의 굿과 연관되어 있으며 왕실과 무속의 오래된 인연이 다시 깨어나고 있다. 즉, 여리와 왕가는 과거부터 이어져 있었다. 이번 회차에서 강철이는 여리를 직접 구하려는 장면이 처음으로 등장한다. 자신을 경계하고 미워하던 여리를 위해 팔척귀와 마주서려는 태도는 단순한 인간적 감정으로 치부할 수 없다. 이는 곧 강철이가 용이 되려는 집착보다 중요한 감정을 선택하게 되었다는 뜻이다. 강철이는 이미 용이 되는 길을 포기하고 있다. 이제는 윤갑의 기억과 여리의 감정 속에 살아가는 제3의 존재로 진화하고 있는 것이다. 최원우와 대비의 은밀한 대화 장면이 흘러나온다. 대비가 직접 말하지는 않지만 왕의 아들 원자가 죽게 되면 영인대군이 세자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은근히 암시한다. 풍산이 대비에게 바친 부적 중 하나에 붉은 매듭이 묶여 있었는데 이는 여리의 경귀석과도 동일한 매듭법이다. 즉, 대비는 오래전부터 무속과 연을 맺고 있었고 여리의 가문과도 접점이 있었을 가능성이 있다. 대비는 여리의 신기를 감지하고 있다. 여리를 제거하고자 하는 이유는 여리가 왕실의 죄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일 수 있다. 윤갑 강철이의 내면 분열은 본격화된다. 두 자아는 이제 감정의 경계를 허물며 최종적으로 하나가 되거나 서로를 파괴할 것이다. 여리의 무당 본능이 각성된다. 그녀는 단지 악귀를 쫓는 수준이 아니라 왕실의 비밀과 과거의 진실을 소환할 자다. 팔척귀의 정체는 선왕 혹은 그를 죽인 자의 원혼일 수 있다. 혹은 왕실의 죄와 저주를 구현한 존재일 가능성도 있다. 이정왕의 결단은 조선을 흔든다. 결국 그는 법을 어기고 무당과 악신을 궐로 들인다. 이는 정치적 파국의 서막이다. 경귀석이 반응한다. 그러나 이번엔 여리의 손이 아니다. 강철이의 눈이다. 강철이가 경귀석을 스스로 꺼내어 여리에게 건넬지도 모른다. 이는 그가 완전히 강철이가 아닌 존재가 되어가고 있음을 의미한다. 그리고 여리의 진짜 신기 조모 넙덕이 숨기고자 했던 무녀의 피의 숙명이 깨어날 것이다. 흔들리는 궁궐, 무너지는 경계, 9화의 충격적인 엔딩은 분명 신호탄이었다. 강철이의 눈빛은 더 이상 증오로 가득 찬 악신이 아니었다. 여리를 지키기 위해, 팔척귀를 마주하기 위해, 심지어 인간의 감정에 귀를 기울이기 위해 그는 더 깊은 어둠 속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제10화는 그 어둠의 실체를 밝히기 시작한다. 이무기 강철이와 무녀 여리, 개혁 군주 이정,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뒤에서 조율하려는 대비와 최원우의 운명적 충돌이 점점 가시화되는 회차다. 강철이는 꿈을 꾼다. 가뭄과 홍수 속에서 울부짖는 백성들. 여리를 지켜보며 멀어져가는 어린 윤갑. 이 모든 장면은 현실이 아니다. 이는 윤갑의 기억 속 잔재이며 강철이가 거부하려 해도 점점 감정에 침식되고 있다는 증거다. 그리고 마침내 들린다. 그만두어라, 여리는 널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윤갑의 목소리. 이는 드라마 최초로 윤갑의 의식이 강철이와 대화를 시도한 순간이다. 윤갑의 정신은 완전히 소멸하지 않았다. 강철이의 몸속에서 차츰 자신의 영역을 확장하고 있으며 특히 여리와 함께 있을 때 강철이의 의식 위에 떠오른다. 여리는 도성에서 무녀의 본능을 점점 되찾는다. 광희의 상태를 본 뒤 중전이 흘리는 눈물 속에서 자신의 조모 넙덕을 떠올린다. 그녀는 결심한다. 내 몸을 사용하라. 대신 나의 방식으로 하겠다. 여리는 단순히 신기 있는 무녀가 아니다. 넙덕을 뛰어넘는 신과 계약할 수 있는 신령의 그릇이다. 그녀는 팔척귀와 대면하기 위해선 자신의 무녀로서의 정체성을 되살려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다. 여리는 단순한 영매가 아니라 퇴마무녀의 마지막 혈통이다. 경비석은 그런 그녀를 봉인하기 위해 존재했으며 지금 그 봉인이 점차 깨지고 있다. 드디어 팔척귀와 여리가 마주한다. 그 순간 여리는 환영을 본다. 붉은 비단 옷을 입은 젊은 무녀, 수레에 묶인 남자, 그리고 궐에서 울부짖는 아이의 목소리. 선왕은 살인자였다. 무녀를 죽였다. 그날 난 왕실에 죽었다. 팔척귀의 본 모습은 조선 후기 처형된 무녀의 원혼이었다. 당시 왕실은 무당의 개입을 철저히 금지했지만 몰래 들여온 무녀가 굿을 벌이다 왕자 선왕의 형을 죽였다는 오해를 받고 능지처참당했다. 그러나 실상은 정적의 음모. 팔척귀는 단순한 귀신이 아니다. 그는 왕실과 무속이 충돌한 비극의 상징이다. 여리와 넙덕이 같은 피를 이었기에 팔척귀는 여리를 받아들이려 하지 않는다. 같은 길을 걷지 말라는 경고다. 대비는 마침내 움직인다. 맹인 판수 풍산과 함께 영인대군에게 신령의 기운을 씌우기 위한 의식을 준비한다. 이 장면은 조선 사극 사상 보기 드문 어두운 무속의식 연출이다. 그러나 문제는 따로 있다. 풍산이 외우는 독경 속 여리의 이름이 등장하는 것. 신을 배신한 무녀의 피, 심장으로 봉하나이다. 여리라 부르며 단절할지니 풍산은 여리를 제물 삼아 팔척귀를 봉인하려 한다. 그리고 이를 눈치챈 강철이는 드디어 움직인다. 그 누구도 그녀의 피에 손대지 못한다. 여리는 혈무계라 불리는 무녀 혈통의 마지막 팔척귀를 막을 수 있는 건 그녀의 심장이지만 동시에 죽음도 의미한다. 대비는 여리를 의식의 제물로 삼으려 한다. 강철이는 윤갑의 기억에 잠식당하며 드디어 진실을 이해하기 시작한다. 인간은 그를 버렸고 여리는 그를 지켰다. 윤갑은 죽음을 받아들였고 여리는 살릴 준비를 한다. 그리고 마침내 경귀석을 다시 꺼낸다. 이건 널 막기 위한 게 아니다. 널 지키기 위한 것이다. 강철이는 경귀석을 여리에게 건넨다. 자신이 더 이상 악신이 아니며 여리의 무녀로서의 길을 지지하는 증표로서 강철이는 용이 되기 위한 집착을 포기했다. 그는 이제 수호신이 되려 한다. 윤갑과 강철이 두 정신이 하나로 합쳐지며 신혼합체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시작된다. 왕이정은 마침내 신과 악귀를 모두 걸로 들인다. 광희는 위독하고 대비는 제물굿을 강행하며 최원우는 암살자를 움직인다. 모든 갈등이 터지는 그날 밤, 여리와 강철이는 팔척귀가 서린 중궁전으로 들어간다. 그리고 중전 박씨가 그 앞을 가로막는다. 그 아이를 살리고 싶다면 지금 이 칼을 들어라. 무당이 아니라 어미로서 말이다. 마지막 장면. 여리는 경귀석을 이마에 붙이고 자신의 신기를 개방한다. 그 순간 하늘이 울리고 바람이 뒤틀린다. 중전 역시 예전 무당 가문 출신이다. 그녀의 과거가 곧 여리의 미래, 결국 왕실의 피에도 무속은 흐르고 있었다. 신과 인간, 권력과 무속, 감정과 희생의 충돌로 다시 한번 압도적인 서사를 선보였다. 다음 화에선 과연 누가 희생되고 누가 구원받을 것인가. 이제 선택은 여리의 몫이다. 여러분은 그녀가 어떤 길을 걸어가길 바라시나요?